오늘의 집은요, 눈이 오고 비가 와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까지 확보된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네 번째, 거기에 메인 침실까지 다섯 개의 방으로 이루어진 오늘의 집. 우리 집에 필요한 필수 가전들도 모두 제공해드리는 오늘의 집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내일하우징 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왔습니다. 자, 오늘 현장은요, 오프닝에서 보여드렸듯이 단층으로 방이 다섯 개, 파이브 룸은 흔치가 않은데요. 오늘 제가 그 현장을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프닝에서 보셨다시피 주차장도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오늘의 집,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되네요. 복층으로 방 다섯 개, 네 개, 여섯 개는 많이 보는데 단층으로 방 다섯 개 빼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 거실 공간이거든요. 거실 공간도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뽑혀 있는 파이브 룸은 정말 흔치 않은 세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게다가 제가 이따가 방마다 사이즈도 다 말씀드릴 텐데 방마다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도 않습니다. 어, 여러모로 좀 기대가 되는 오늘의 집인데요. 자, 기본적인 교통이나 인프라 그리고 주변 환경 같은 정보들은요, 제가 지금 어, 화면 하단에 같이 띄워드릴 거니까요. 자, 이 부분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입구 현관부터 해서 바로 안내를, 아, 아무리 그래도 기본적인 정보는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오늘의 집은요, 파이브 룸, 방 다섯 개, 욕실 두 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제공되고 있고요. 평형대로 말씀드리면은 사십오 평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분양가는 사억 초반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현장 내에서 가능한 최저 실입을 맞춰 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 영상상으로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고 상담 번호 문의를 주시면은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입구 현관부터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현관 모습입니다. 자, 정면에 키 큰 장으로 어, 세 칸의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우측편에는 상단 두 칸, 그리고 하단 두 칸, 그리고 미드웨이 공간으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단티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자, 바닥 타일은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중문은요, 흑형 처리된 삼연동 슬라이드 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지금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 지나서 바로 좌측편에 일괄수등 스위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문을 지나면은요, 제가 오프닝에서 안내를 해드린 순서대로 제가 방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자, 바로 우측편에 일 번 방, 그리고 건너편에 이 번 방, 그리고 그 건너편에 삼 번 방, 그리고 그 건너편에는 메인 욕실이 있고요. 자, 메인 욕실을 지나서 오시면은요, 제 뒤로 보이는 메인 침실이 위치해 있고요. 자, 거기서 더 지나 오시면은요, 바로 다음에 사 번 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사 번 방을 지나서 오늘의 집 거실이 펼쳐져 있고요. 거실 옆쪽으로 해서는 오늘의 집 주방이 펼쳐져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세탁실 겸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집 구조입니다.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천장부터 한번 안내를 드리면은요, 자, 천장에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실링팬이 있고요. 그리고 실링팬에 등도 달려 있어요. 네, 그거는 거실 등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뒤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거실 창 기준으로 했을 때 사 점 칠 미터의 폭이고요. 이쪽 편을 보시면은 티비 아트 월 라인이 있는데요. 티비 아트 월 라인은 삼 점 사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 라인은 그거보다 좀 넓지만 대략적으로 삼 점 사 미터 정도로 생각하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 인용, 오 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소파월부터 말씀을 드리면은요. 자, 소파월은 지금 뒷면에 보시면은 아주 예쁜 창들이 지금 세 개가 나 있는데요. 자, 환기도 채광도 다 하실 수 있는 창이니까 용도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티비 아트월인데요. 티비 아트월은요, 광폭타일 시공이 돼 있어서 다소 무난한 느낌이지만 자, 고급스러움을 잘 표현한 모습이고요. 자, 티비 아트월 우측편에 보시면은 컨트롤 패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집 바닥은요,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는데요. 어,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과 고급스러운 느낌을 같이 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입니다. 아, 오늘의 집 주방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은 주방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주방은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앞에 아일랜드 식탁은 사 인 이용하시기에 충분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냉정하게 말해서 파이브 룸에 비해서는 주방이 그렇게 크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주방 용품들 수납하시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주방 수납 공간이고요. 자, 아일랜드 식탁에 파세코 브랜드의 일 구 전기 쿡탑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삼 구 인덕션 하이라이트 쿡탑이 잘 되어 있고요. 상단에 후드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볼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각 싱크볼로 들어가 있고요. 거위목 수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수전 뒤쪽으로 해서 주방 환기창까지 다 나 있기 때문에 환기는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조리대 옆 공간 쪽을 보시면은 전자레인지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방 옆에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도 있는데요. 자, 제 뒤로 보이는 냉장고 쪽 라인이 이 점 이 미터, 그리고 옆 라인이 이 점 일 미터로 자, 냉장고 이쪽 공간에 사용할 수 있게끔 장도 잘 짜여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까지 다 지원되는 비스포크 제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워시타워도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인데요. 자, 여분의 공간이 충분한 만큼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구 바로 앞에 있는 일 번 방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제 뒤로 보이는 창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점 구 미터가 조금 넘는 폭이고요. 그리고 옆 라인은 이 점 팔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 아쉬운 점은 상단에, 어, 시스템 에어컨은 없습니다. 자, 일 번 방하고 이 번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고요. 삼 번, 사 번 방, 그리고 메인 침실까지 해서 세 대, 그리고 거실에 한 대에서 총 네 대의 에어컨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일 번 방에는 붙박이장이 있거든요. 자, 붙박이 공간이 꽤나 여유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형 에어컨을 사용한다면 성인 자녀들이 쓰기에도 충분히 큰 사이즈의 방이기 때문에요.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 번 방입니다. 자, 이 번 방은요, 창가 기준으로 이 점 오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 라인은 삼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전에 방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은 없습니다. 여기 방에는 아쉽게도 붙박이장도 없는데요. 자, 방 크기가 온전히 크기 때문에 중고등학생 이상의 자녀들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크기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은요, 제 뒤로 보이는 창가 기준으로 이 점 팔 미터고요. 옆 라인도 이 점 팔 미터로 거의 정사각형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방부터 앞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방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삼 번 방에도 붙박이장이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자, 여기 방은 성인 자녀한테 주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은요, 자, 일체형 비데 잘 되어 있고요. 세면대, 선반, 그리고 수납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의 샤워 공간은요, 샤워 파티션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자, 해바라기 샤워기 잘 되어 있고요. 자, 다음은 오늘의 방들 중에서 마지막 방이죠. 사 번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 방은요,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점 구 미터의 폭이고요. 옆 라인은 삼 점 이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상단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도 잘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은 없지만 방 크기가 훌륭하기 때문에 자, 연령층에 구애받지 않고 어떤 자녀들이 쓰기에도 좋은 방 크기를 보유하고 있는 사 번 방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집 방들은 네 개의 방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마지막 메인 침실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메인 침실은요, 큰 창으로 되어 있어요. 자, 큰 창 기준으로 했을 때 삼 점 이 미터의 폭이고요. 자, 그리고 머리맡 쪽으로 해서 옆 라인은 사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는 작은 우물형 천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원형 등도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간접 조명들로 분위기를 더했고요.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침실답게 드레스룸도 잘 되어 있는데요. 자, 충분히 여유로운 드레스룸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환기를 위한 환기창까지 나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부부 욕실도 잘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지금 바로 수납장 보여지고요. 그 아래로 선반, 그리고 세면대, 변기 잘 보여지고 있고요. 공간이 꽤나 널찍합니다. 이렇게 샤워 공간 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자, 샤워 공간은요, 이렇게 샤워 파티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메인 욕실과 마찬가지로 이 옆에 미드웨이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조적 선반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이 공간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에 욕실 용품들 비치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어, 지금 해가 지고 <laughs> 어두워졌습니다. 아, 제가 오늘 조금 늦게 방문을 했어요. 근데, 어, 오늘 꼭 촬영을 하고 가고 싶다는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내일 와서 촬영을 해도 됐지만 밤에 보는 집, 낮에 보는 집 틀릴 수는 있지만요, 대부분의 집들은 낮에 봐야 더 보기 좋고 이쁩니다. 그만큼 이렇게 늦은 시간에 촬영을 한다는 거는, 어, 이 집이 그만큼 훌륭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요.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일산과 풍동에 엄청 많은 현장을 지었던 대단지 전문 현장이고요. 자, 이름만 대면은 어, 웬만한 사람은 다 아는 그런 집이에요. 그만큼 어, 하자 없고요. 뭐 제가 입주를 엄청 많이 시켜드렸거든요. 여기 현장들에 불평불만이나 이런 거 전혀 없으셨어요. 다 만족감 높으셨고 어, 굉장히 집 건실하게 잘 짓는 회사니까요. 믿고 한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방이 다섯 개고 한데 너무 금액대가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요, 방이 무려 다섯 개, 파이브 룸이고요. 어, 욕실 두 개, 그리고 자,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옵션은 굉장히 많이 저희가 지원을 해드립니다. 자, 옵션 내용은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남겨드릴 거고요. 어, 입주금은요, 최저 입주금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릴 건데요. 어, 영상상으로 제가 말씀드리기 좀 뭐해서 상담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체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더 많은 영상과 더 많은 현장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고객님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중간에 배터리도 <laughs> 나가고 그래갖고 조금 지체가 된 것도 있어요. 근데 지금 좀 정신없이 마무리를 좀 한 감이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좀 생겼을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은 설명란에 자세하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락한 밤 되시고요. 맛있는 저녁 식사 꼭 챙겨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